창문을 두드리는 깨끗한 빗소리에 널 만나기 전 설렘이 더해가고 영화를 보러 갈까, 어디로든 떠나볼까. 투명하게 물든 거리를 함께 걸어볼까. 조금 더 가까이 작은 우산 속에 내 한쪽 어깨 끝이 다 젖어도 난 좋은 걸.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너와 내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떠나도 내겐 지워지지 않는 걸. 너를 보내고 나 또다시 찾은 바닷가. 하지만 이제 내 곁에 다른 사람이 있는 걸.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그녀를 따라왔어. 하지만 내 맘 네 모습만 생각이 나. 그녀 머리에 쏟아진 별빛들 그 별빛 아래 약속한 지난 날이 떠올라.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가눌 길 없는 내 눈빛 너와 비슷한 사람마저 쫓고 있었어. 그 순간 내 두 눈 속에 너무 익숙했던 너의 뒷모습. 그렇게 그리던 지난 날 바로 너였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에 그보다 고운 너 있어. 하얀 내 맘에 지난 날 우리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안기듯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
굉장한 기계예요. 우리는 이걸 갖다가 1시간 하고 요게 제가 한 30% 빨리 할 수가 있어요.
네.
우리 옛날에 컬기로 하고 카치할 때는 한 제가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거 하게 되면 투모터를 해가지고 아까 보시게 되면 물 뿌리고 땡기면 1시간 정도 걸려요.
네. 2시간. 네. 맞아요. 1시간. 오.
그러니까 한 10% 정도 작업이 빨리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커피타게 하고
네.
그렇게 하고 되면 정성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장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좋은 장비. 그것도 우리가 이거 가지고 다 그래서 이거를 특히 우리가 코웨이로
아. 네. 네, 맞아요. 들었습니다.
이게 코웨이가 커트 습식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성이 좋아지면 같이
네네.
우리는 투모터
오. 네.
이게
음.
개발이
네.
이렇게 되니까
네.
이거만 안
네.
투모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세제랑 뿌리고 흡입하고 물 뿌려 당겨버리잖아요.
네. 네.
이게 건조까지 같이 되는 거예요. 왜 제가 계속 커리는 그때 고집한 이유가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투모터예요.
맞아요. 음.
건조 속도 진짜 빠릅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카치하게 되면 다음날 사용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이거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한 3시간, 4시간 뒤에 특히 여름 같은 에어컨 켜놓잖아요.
네네.
3시간, 4시간 뒤에 주무실 텐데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클레온밖에 없어요.
네. 네. 아.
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s all let's go. Welcome to the show.
네.
쉽게 휘날리고 이러면은 사람들 호흡기 이런 데도 안 좋고 하니까 최대한 저희가 밀봉을 해서 이렇게 버릴 때도 밀봉을 해서 버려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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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직접 가셔서 처리를.
네, 쓰레기통에도 그냥 이거 그냥 빼서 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면 또 막 흩날리잖아요.
아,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그럼 다른 사람한테 피해도 가고 안 좋잖아요.
아, 네. 헉,
깔끔하게 밀봉을 해서 안 새어나가게 한 다음에 폐기를 합니다.
네. 네.